안녕하세요. 수인아빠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알아두면 좋은 다음카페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다음 카페인데요. 먼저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오른쪽 화면 하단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어, 눌러주시고요. 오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다음으로 들어오시고요. 다음에서 세이노의 가르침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세이노의 가르침 카페가 나옵니다. 어, 다, 다음넷 세이노 러브 이렇게 요, 요 카페입니다. 요 카페 들어가시면은 어, 요렇게 돼요. 근데 어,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어, 가입 절차 있으니까 그거 이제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어, 들어오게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미리 가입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 단계가 어, 없었고요. 이제 딱 들어오시면 첫 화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 거기 보시면은 잡보장경의 글이 쭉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며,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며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네, 정말 좋은 글입니다. 네, 좋은 글이고, 여기 세이노님이 어, 가르침 카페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투자를 잘해야 부자가 된다는 말에 현혹되지 마라. 일이 우선이고 투자는 나중이다. 이 바보들아. 이, 이 선생님이 굉장히 직설적이세요. 어, 돌려 말하지 않고 어, 굉장히 임팩트 있게 어, 말씀을 하십니다. 세이노라고 되어 있는데, 세이노라는 것은 no라고 말하라는 뜻입니다. 네, 이름이 세이노가 아니라 일본 분이 아니라 아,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어떤 상식이나 어떤 그런 거에 어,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yes라고 항상 yes라고 이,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어, 불합리한 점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런 뭐 의미겠죠. 네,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내 삶에 대해서 어, 저항할 수 있어야 되고, 분노할 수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의미입니다.
음, 그렇고요. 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게시판이 쭉 있는데요. 가장 이제 음, 좋은 자료가 있는 음, 게시판은 요 자료 게시판에 세이노 칼럼 자료실입니다. 세이노 칼럼 자료실 한번 눌러볼게요. <clears throat> 어, 여기서 보시면은 공지에 세이노의 가르침 피디에프 파일입니다. 이렇게 어, 올려놓으신 게 있어요. 그러면 요거, 요, 요 파일은 참, 음, 선생님이 그, 어, 써놓으신 그 원고라든가 글들 뭐 이런 것들 다 모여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음, 여기에 피디에프 파일이고요. 전문 제본업소에 가셔서 십육 절로 제본해 달라고 하시면 어, 제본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파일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파일을 받으시면 되고요. 눌러서 요게 이제 책입니다. 제본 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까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 no라고 말하라. Say no. 그래서 say no입니다. 이게 이제 당신이 지금까지 믿고 있는 것들이 틀릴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필명입니다. 필명. 그래서 이렇게 지으셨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카페에 이제 쓰신 글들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의사를 만나는 법, 뭐, 어, 여기 좀 뭐하지만 이게 욕을 써, 쓰신 글도 있어요. 어, 땡땡에게는 욕을 하자, 뭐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접대를 받지 마라. 어, 뭐 나는 평등주의가 싫다. 어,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천재 앞에서는 주눅들지 말라. 삶이 그대를 속이면 분노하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학력, 학벌, 자격증 등의, 에, 등이 성공에 미치는 영향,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학력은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가? 자격증의 환상에서 벗어나라. 뭐 이런 글들도 있고요. 또 일을 어, 어떤 일을 어떻게 어떤 사고방식으로 해야 하는가, 일에 관한 어, 글들도 많이 쓰셨습니다. 그래갖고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 다음에 이제 돈의 성질, 돈에 대한 마음가짐, 어떻게 돈을 대해서 어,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돈에 대한 위선을 버려라, 먼저 돈과 친해져라, 뭐 이런 말, 말씀도 하셨고요. 성공과 그 과정에서 혼란을 느낄 때, 아, 제가 저, 어, 지난 영상에 올렸던 그 젊을수록 돈을 아껴라가 요, 요 내용입니다. 삼백이십이 페이지부터 시작되는 어, 여러 가지 뭐 이제 어, 글들 영업에 대해서도 쓰셨고요. 뭐 여러 가지 독자들에게 쓰신 글들도 있고, 이코노미스트 신동아에 기고한 글도 있고요. 부자 아빠의 진실게임 기고 글도 있고요. 동아일보에 쓰신 글, 뭐 여러 가지 이제 글들 다 모아놨습니다. 요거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읽어보시면은 진짜 너무 뭐 좋은 글들이기 때문에 음, 읽어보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나머지 이제 그 게시판들도 쭉 보시면은 좋은 글들, 이제 여기 회원분들이 이거 이 선생님 말씀 듣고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뭐 이런 내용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책들 관련해서 뭐 좋은 글들 다 올라와 있고요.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좋은 사이트 가입해서 꼭 보셨으면 하는 사이트, 어, 다음카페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다음 카페입니다. 한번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계속 영상 보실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노란색 수인아빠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